자, 안녕하세요. 단무지입니다. 예. 자, 오늘은 우리의 천둥 번개 드래곤 새 시즌가 나왔다고 합니다. 우후. 자, SS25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자, 이 친구를 보시면은 토네이두스라고 하네요. 이름이 그래도 쉬운 편이라 가지고 어떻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토네이도두스. 이게 약간 토네이도 드래곤이라서 토네이도두스라고 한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이제 호러스하고 같이 나온 친구고요. 굉장히 이뻐요, 지금 얘가. 오, 굉장히 이쁘고, 생각보다 빨라요, 얘가. 되게 빠르다, 얘가. 오, 가치 높을 것 같은데요, 얘? 많이 빠르고요. 오, 진짜 빨라요. 얘가 약간 썬더 드래곤이라서 그런지 빠른 것 같아요. 약간 천둥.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빠른데요. 한번 이 친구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 서버로 바로 가주시고요. 이 친구 사진을 찰칵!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 톤이라고 하면은 이제 애들이 거래가 올 거예요. 경매장으로 갑시다. 붐. 자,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알아서 거래를 걸겠죠. 왜 거래가 안 올까요? 특허가 안 오는데? 아까 마음에 드는 특허가 안 오는데? 아니, 노르간이랑 박드랑 아까 스크로이랑 이렇게 되냐? 야, 알트라 할래? 알트라 할래? 아우, 씨. 알트라 하기 싫었나봐요. 아이, 말이 돼, 아이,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돼, 이게? 좀 가격 낮아진 것 같은데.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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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제발 녹토리우스 그만 꺼내. 저거 나락까지고 언젠데. 거래가 왔어요. 녹토와 코스마 리스크? 내가 눈이 높은 거야? 내가 눈이 높은 거야? 아니면은 이게 정상인 거야? 내가 눈이 높은 거야? 이럴 리가 없어! 코스말리스크 나락까지가 언젠데. 아, 이거 빨리 100만 원 팔아야겠어요. 나 너무 무서워. 이름만 안 해길이야. 이름이야, 이거는. 이건 이름이야. 아무튼 이름이야. 제발 이름이라고 해줘. 제발 너 수락해줘. 제시 오는 게 이게 뭐 맞아 이게요? 이 맞냐고. 이름만 바꾸면 저한테 사세요. 저한테 사세요. 오케이, 이거 한번 하고. 아니야, 이거 1000만 원 팔 뻔.
나이스. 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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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다행이다. 한 마리에 또한 있죠 이게 쉴드가. <laughs> 이걸로 이제 올미오 랑가를 얻어내는데 이걸 또 막 기다릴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좀 슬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남은 친구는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무슨 나눔이냐면요, 이 친구 이제 이 타이기 더럽게 힘든 애 나눔이에요. 자, <laughs> 아무니타도 이제 나눔했었는데 진짜 당첨자도 거르는 나무니타였어가지고 다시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당첨됐을 때는 그걸 모르잖아. 당첨됐는지 안 됐는지. 일주일 뒤에 당첨자 발표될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뒤에 제 커뮤니티 보시면은 당첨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바이.